자, 이동초등학교 앞에 1년째 꽝 없는 추억의 뽑기 게임. 요즘 그 전 초교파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복음 개인 전도 내용을 취재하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우리 전형권 목사님, 1년 되셨다면서요.
예, 안녕하세요.
시작하게 된 동기는요?
예. 저희 이제 그 자녀 세대에 에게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사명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네. 아, 이렇게 매주 목요일 1시 반에서 2시 반?
네. 예.
아, 그러시구나. 그동안 아이들이 또 이렇게 만나보니까 그래도 7, 8명 정도 결실이 있었고 계속 이제 이 전도를 1년 내에 지금 진행하고 계시잖아요.
예. 네. 예, 예.
목사님을 만나게 된 오늘 저의 그 취재 목적은 이 전도를 요즘 많이 그 지역마다 다르지만 그 반대하고 컴플레인하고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
예, 예.
예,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집회 신고를 하시고 하기 때문에 그 집회 신고를 하면서 있었던 그 좋은 점이라 할까?
네.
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예, 저희가 이제 그 집회 신고를 하면서 이제 여기 수많은 대부분의 아이들이 이제 여기 오다 보니까 그거를 대부분의 이제 어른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이 좋아하시긴 하시는데 일부의 이제 지나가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서 왜 이런 걸 하느냐 해서 그런 거를 좀 싫어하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데려가려고 거의 납치하듯이 데려가려고 한다거나 그런 일이 막 있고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어떻게 이게 참 감당하기 어렵더라고요.
네. 네. 예. 오. 예. 네. 아, 그 별말을 다 하죠. 아. 대처할까?
근데 그런 상황에서 집회 신고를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법적으로 좀 보호받을 수 있다.
아. 법적으로 정당하게. 네네네. 아, 네.
그리고 저희가 그냥 이렇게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좋은 그런 의미로 이게 복음을 전한다라는 의미로 설명 할 때 그런 법적인 저희가 보호를 받는다 그런 마음으로 해서
예. 네네. 예. 보호를 받죠. 네네. 하시게 되셨구나.
자신감도 좀 가지게 되고요.
네. 저도 해보니까 정보관이 근처 5분 반경 안에 대기하고 있거든요.
예.
목사님도 그렇게 했었나요?
전에 이제 순찰하듯이 지나가신 적이 있습니다.
아, 그랬군요.
네.
네. 감사드리고요.
예.
이 어려운 일 꾸준히 잘 하셔서 더 큰 열매를 거두시고, 용인 지역의 아이들을 데리고 계신 교회는 우리가 감리교회 <laughs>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. 예.
자, 목사님 취재 감사합니다.
예. 감사합니다. 네.